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건축공학과 소속 김윤성, 지은규, 그리고 발표자 김진성입니다. 이번 경진대회에 멈춰진 시간이라는 작품을 출품하였습니다. 초창기 컨셉을 구상할 때 전 세계의 큰 이슈 중 하나로 우크라이나 전쟁을 생각했으나 보다 우리에게 와닿는 주제로 바꿔보고자 하여 육이오 전쟁을 컨셉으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일상 속에서 자주 접하거나 쉽게 볼 수 있는 사물을 콘크리트 조형물로 표현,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 이 두 가지 아이디어를 접목시켜 육이오 전쟁으로 인한 우리 민족의 잃어버린 칠십 년이 넘는 시간을 시계 위에 녹여내고자 의도하였습니다. 그림은 작품의 초기 계획안입니다. 특징으로는 버려진 시계의 틀을 거푸집으로 재사용하였고 전쟁의 분위기를 전달하기 위해 전시 상황에서 볼 수 있는 여러 사물들을 배치하였습니다. 또한 바닥의 거친 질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다양한 재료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음 영상들은 저희가 제작 과정에서 찍은 영상들입니다. 시멘트로 거친 표면을 표현할 수 있는 적절한 비율로 배합하여 타설하였습니다. 이 영상은 틀에다가 시멘트를 타설하는 영상입니다. 이 사진들은 타설한 콘크리트가 굳기 전에 전차 모양과 다양한 골재, 떨어진 나뭇가지, 숯, 분필가루를 사용하여 표현한 사진들입니다. 다음은 저희 작품의 완성 사진입니다. 철조망을 통해서 대한민국 국기의 태극 문양을 표현함과 동시에 찢어버린 한반도의 모습을 나타내었습니다. 육이오라는 상징적인 숫자를 피를 뒤집어 쓴 사람의 모형을 사용하여 로마 숫자로 나타내었습니다. 여섯 시 이십오 분에 멈춰있는 시침과 분침을 통해 전쟁 이후 흐르지 않는 우리 한민족의 시간을 표현하였습니다. 작품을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왼쪽 사진은 북한군의 전차가 철조망을 뚫고 내려오는 모습을 표현했고 오른쪽은 반대로 북으로 진격하는 국군의 전차 모습을 표현한 사진입니다. 이 사진들은 전쟁의 피폐함을 나타내기 위해 군번줄과 갈라진 방탄모, 모래주머니 벙커를 표현한 사진입니다. 저희 작품에 대한 전반적인 모습을 줌인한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